Xin chào 가자 베트남.
Xin chào 가자 베트남. 안녕하세요. 가자 베트남의 센터 아이언입니다.
안녕하세요. 가자 베트남의 다크서클 너구리입니다.
안녕하세요. 가자 베트남의 호기심을 담당하는 막내 미어캣입니다. 우리는
가자 베트남.
가자 베트남.
아, 여러분 오늘 드디어 12편에 걸친 영화로 알아보는 베트남 인도차이나 편이 마무리되는 날입니다.
와,
아,
드디어 이 날이 오네요. <laughs>
정말 대장정이었어요.
네, 호기심 부자 미어캣님 질문이 말 그대로 정말 폭격이었습니다.
아, 네. 그럼 마지막까지 잘 부탁드립니다.
네, 우선 지난 시간에 미어캣님이 탄의 캐릭터를 보고 어떤 사람을 떠올렸다고 했잖아요.
아, 그렇죠.
그게 누구인지 제가 맞춰보겠습니다.
오, 정말요?
미어캣님이 생각한 그 인물은 바로 호치민 주석 맞나요?
어? 어떻게 하셨어요?
그건 저도 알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정말요?
<laughs> 왜냐면 지금 미어캣님의 베트남 지식 수준에서 딱 나올 수 있는 사람은 호치민 한 분뿐이 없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미어캣님 생각처럼 호치민과 탄의 캐릭터는 같은 인물로 보기에는 살짝 무리가 있습니다.
아, 안타깝네요. 나름 머리 좀 굴렸는데. <laughs> 그럼 혹시 그 탄의 캐릭터와 비교할 만한 다른 분이 있을까요?
궁금해하실 줄 알고 준비해왔습니다.
아, 역시.
예, 소개해드릴 인물은 바로 보응우옌잡이라는 분인데요.
네네.
네, 부농 집안 출신으로 고향에서 초등교육을 마치고 프랑스의 고등학교에 유학했기에 프랑스어에도 능통하고 후일 인도차이나 전쟁 시절 외신 기자들 앞에서 유창한 프랑스어로 회견하는 일도 종종 있었습니다.
오.
하지만 유학 시절에 학생 시위를 주도했다가 퇴학당해 귀국했습니다.
탄의 캐릭터랑 비슷한 게 그 탄 역시 프랑스 유학 중에 옌바이 사건에 관련해 시위에 가담했다가 프랑스에서 추방당해 돌아온 걸로 나오잖아요.
네, 물론 모든 생애가 비슷하지는 않지만, 네.
아, 네, 그렇죠. 뭐 영화의 스토리상 설정된 인물과 뭐 아예 일치하는 사람은 없겠죠?
네, 완전히 일치하는 사람은 없지만 팜반동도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아, 네네.
이분은 법정 관리 아들로 태어나서요. 호화스러운 삶을 버리고, 이 점은 좀 탄이랑 비슷하지 않나요?
어, 그렇네요.
네.
그렇죠.
그렇네요.
호치민이 베트남의 상징적인 존재라면 보응우옌잡은 전쟁 영웅이에요.
아,
팜반동은 나라의 기틀을 만드신 분입니다.
어, 네.
그러니까 지난번에 호치민이 청년을 만들어서 베트남 인재를 교육했다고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다들?
아이, 그럼요.
네네.
<laughs>
네, 그중 황푸 군관학교가 있었습니다. 거기 교장이 국민당의 장제스였고, 그다음에 공산당의 쩌우언라이였는데, 그 당시 이제 국민당과 공산당이 연합해서 일본이랑 싸울 때였어요. 그래서 그땐 서로가 되게 친했습니다.
아,
공산당이랑 국민당이.
네네.
이때 호치민이 만든 청년이란 조직에서 여기 인재들이 여기서 많이 훈련을 받았습니다. 근데 되게 반전이 있는 게 이 학교를 미국에서 지원했습니다.
음, 네네. 어,
네.
그러게요.
이때 베트남 위인전에 나올 것 같은 분들이 호치민이 결성한 청년의 인재로 교육을 많이 받았어요.
아.
그래서 중국에서 호치민이 보응옌잡을 만나 알아본 거죠. 이 사람이 인재구나.
아, 딱.
딱 보자마자.
오.
필이 온 거죠.
그래서
필이.
네.
네네.
중국 공산당이랑 연락해서 연안 지역에 군사학교로 훈련을 할 수 있도록 배려했다고 해요.
아.
네, 그리고 1944년 12월부터 베트남 해방군을 지휘하며 일본군을 상대로 게릴라전을 이끌었고요. 인도차이나 전쟁 당시에는 병력 10,000명을 보유한 베트민군을 이끌었습니다.
네.
미어캣님 혹시 이 인물의 가장 큰 업적 중에 하나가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갑자기요? <laughs>
<laughs>
우리가 했던 얘기 중에 있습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했던. 아! 혹시 그 DMBMF 전투인가요?
오, 맞습니다.
제가 이 정도입니다.
아우.
<laughs>
<laughs>
아, 정말 일취월장 하셨네.
네네.
맞습니다. 프랑스가 베트남에서 완전히 손을 떼고 물러나게 한 바로 그 DMBMF 전투를 대승으로 이끈 업적을 가진 인물입니다.
아, 아니 이야기를 나누면서 계속해서 이렇게 새로운 인물이나 사건이 등장하잖아요. 근데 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나눴던 이야기들과도 또 긴밀하게 연결되고 하는 부분들을 알아가는 게 진짜 흥미롭네요. 근데 이 탄과 비슷한 캐릭터를 얘기를 하다 보니까 뭐 DMBMF 전투까지 나왔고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남은 건 제네바 협정이네요.
영화에서도 갑자기 세월을 훅 뛰어넘죠.
네, 훅 뛰어넘습니다.
그렇죠.
<laughs> 네.
네.
뭐 엘리안느가 오랜 노력 끝에 뭐 까미유와의 재회를 한번 이룬 적은 있습니다. 중간에, 그죠? 근데 이미 까미유는 이전에 그 안락했던 삶으로 돌아가기에는 너무 멀려와 버렸죠.
네, 까미유가 엘리안느랑 만날 때 사면을 받잖아요.
아, 그렇죠. 네.
이때가 제가 생각할 땐 1936년 프랑스 인민전선이 승리하게 돼요. 프랑스 대선 같은 데에서.
네네. 네.
이때 베트남 정치범에 대해서 사면이 이루어집니다.
아.
그래서 이때 사면 당할 때 두 분이 만난 것 같아요.
네네.
아,
근데 이때 인도차이는 죽었어요라는 대사가 있잖아요.
네네, 있어요.
생각나시죠?
네.
네.
이때 프랑스가 3개국을 묶어서 인도차이나라고 부르는 건데 왜 인도차이나라고 불렀냐면 나라의 정체성을 말살시키려고 인도차이나라고 부른 거예요. 그러니까 프랑스가 인도차이나로 부른 건 자기들의 식민지라는 거죠.
아. 여기서 말하는 3개국이 베트남, 캄보디아, 라오스 맞나요?
네, 맞습니다.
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그 인도차이나가 죽었다는 건 프랑스가 망했다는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근데 그 대사가 그 뭐 자막 제작자에 따라서 뭐 어디서는 인도차이나는 죽었어요라고 하기도 하고 뭐 그는 죽었어요라고 하기도 하더라고요.
제가 본 자막은 인도차이나는 죽었어요였는데요.
네네.
그는 바꿨어요도 의미는 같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 여기서 말하는 그도 결국 프랑스인인 잔 밥티스트니까요.
아, 그렇죠.
네. 그리고 저는 이제 식민 통치의 시대는 물러가고 새로운 시대를 맞이해야 한다는 뜻으로 봤습니다.
그렇군요. 아무튼 그렇게 까미유와의 마지막 재회 후에 엘리안느는 까미유의 아들만을 데리고 프랑스로 건너갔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흘러 까미유는 제네바 협정에 베트남 대표 중 한 명으로 이름을 올리죠. 이 제네바 협정은 앞서도 이제 잠깐 언급한 적이 있는데 제대로 다시 한 번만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1954년 5월 디엔비엔푸 전투 이후에 3개월에 걸친 회담 끝에 1954년 7월 21일 스위스 제네바에서 휴전협정이 이루어졌습니다.
네네.
협정에서 북베트남 대표는 베트남의 즉각적인 독립과 모든 외국군의 철수, 통일 선거 실시 등 8개 조항을 주장했으나 강대국의 중재로 프랑스가 제안한 안이 채택되었습니다. 북이 17도선을 잠정 군사 경계선으로 북쪽은 호치민이, 남쪽은 프랑스가 지원하는 바오다이 황제가 통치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마치 우리나라가 38선을 경계로 분단되었듯이요.
아, 안타깝네요.
네, 우리나라랑 똑같이 북부는 호치민이 이끄는 공산당이, 남부는 바오다이 정권이 들어옵니다.
네네.
그래서 2년 후에 남북 통일 선거를 하기로 했는데 남부 측에서 또 미국이 호치민의 영향력을 너무 걱정한 거죠.
아, 그 공산당의 영향력.
네, 특히 호치민의 영향력을 너무 걱정해서 휴전협정에 반대하게 돼요.
네네.
그래서 결국 분단 상태에서 미국이 통키만 사건을 구실로 제2차 인도차이나 전쟁을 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베트남 전쟁이죠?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월남전이라고도 하죠.
베트남 전쟁은 참 할 얘기가 많잖아요. 그죠? 이게 이제 시작하게 되면은 우리가 이 인도차이나 영화를 가지고 얘기한 대장정 시즌 2가 나올 것으로 <laughs> 예상이 됩니다.
네, 미어캣님, 그러니까 이제 좀 참으시고요.
아, 네네.
네네. 일단 인도차이나 영화 먼저 마무리해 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이 스위스 제네바에서 다시 한번 재회의 기회를 갖게 된 엘리안느는 까미유와의 만남을 거부하고 그녀의 아들만을 보냅니다. 하지만 기대했던 모자 상봉의 극적 드라마 역시 일어나지 않았고 엘리안느의 이 쓸쓸한 뒷모습만을 남긴 채로 영화는 끝이 나죠.
네, 우리가 쭉 배경으로 써온 장면이죠. 영화 포스터이기도 하고 어쩌면 이 영화의 가장 유명한 장면일지도 모르겠네요.
네.
그 마지막에 호숫가에서 있는 장면 있잖아요.
그쵸.
네네.
근데 그 장면이 갑자기 또 하롱베이로 딱 바뀌잖아요.
네. 아! 맞다! 이걸 몰랐네요.
네.
아,
<laughs> 네, 근데 진짜 참 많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등인 것 같아요.
그렇죠.
남자는 등으로 말한다라는 말도 있지만 여기선 여자는 등으로 말하네요.
자, 그리고 이 영화가 자칫 겉핥기로는 모녀와 <laughs> 한 남자의 치정극으로 볼 수도 있었잖아요.
그랬죠. 정말 겉핥기로 본다면 말이죠.
네. 하지만 저 시대 베트남의 아픈 역사들이 흥미로운 픽션 속에 정말 적절하게 녹아있는 정말 대작인 것 같아요. 두 분과 이야기를 나누고 영화를 다시 보면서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했던 영화입니다.
아, 정말 이 영화는 강추하는 영화입니다.
아, 네네.
네, 꼭 다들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강추합니다.
네.
<laughs> 아무튼 이렇게 영화 인도차이나에 대한 이야기는 마무리를 해야겠네요. 자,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어떤 영화로 찾아올지 혹시 아세요?
글쎄요.
다음 영화는 바로 안 알려줌. <laughs>
때리고 싶네요.
한 대 때리고 싶네요,
아, 예.
폭력을 부르는
진짜. <laughs>
자, 넣어두시고요.
멘트였습니다. <laughs>
<laughs> 하지만 이번에는 진짜 안 알려줍니다. <laughs> 자, 그럼 다음 시간에 가지고 찾아올 영화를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Hang up line.
행감날.